낙타 삼천 마리. 이건 오늘날로 치면 컨테이너선 수십 척을 보유한 물류재벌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 나라들을 오가며 안전한 무역을 지속하려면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오늘은 성경 속 욥이 어떻게 군사적, 경제적 동맹을 구축했고 그 동맹이 무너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지정학적 위치. 먼저 욥이 살던 곳을 봐야 해요. 욥이 거주한 우스 땅은 단순한 사막이 아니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다마스쿠스로 이어지는 왕의 대로가 지나고 아라비아 남부에서 지중해로 향하는 향료길도 교차했어요. 쉽게 말해 고대판 수에즈 운하 같은 곳이었던 거죠. 유향, 몰약, 금, 향신료가 이 길을 통해 오갔습니다. 욥은 바로 이 무역로의 중심에서 사업을 주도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강력한 중앙정부 혹은 여러 나라를 아우르는 강대국의 질서가 없는 고대에 무역과 사업을 지속하려면 스스로 방어체계를 만들어야 했어요. 이. 군사적 동맹. 첫 번째 전략은 사설 군대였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을 보면 아브라함은 집에서 훈련시킨 삼백십팔 명의 사병을 거느렸어요. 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욥기 일 장에 종도 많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건 단순한 노동자뿐 아니라 무장한 군인까지를 포함한 것입니다. 욥의 군대는 낙타떼와 함께 진군하며 대상 집단을 보호하였습니다. 하지만 욥은 전문적인 군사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 이로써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부족들과의 연합이 필요했습니다. 욥의 세 친구를 기억하시죠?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들은 그냥 친한 이웃이 아니었습니다. 엘리바스는 에돔 지역의 중심지 데만 출신이에요. 빌닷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세운 수아 부족 출신이고요. 소발은 북부 아라비아의 나아마 출신입니다. 욥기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이들이 욥의 재난 소식을 듣고 서로 약속하고 모였다고 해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위기 상황에 공동 대응하기로 미리 약속한 군사 동맹과 긴급 소통 체계가 있었다는 뜻이에요. 아브라함도 아모리 족장들인 마므레, 에스골, 아넬과 동맹을 맺고 함께 소돔을 구원한 전투에 참전했잖아요. 욥의 세 친구도 이와 같은 혈맹 관계였던 겁니다. 삼. 경제적 동맹. 군사력만으로는 부족해요. 욥은 경제적 동맹도 구축했습니다. 먼저 상업적 동맹이 있었어요. 사막을 가로지르는 대상 무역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주변 부족들과 통행세 계약을 맺고 안전 보장을 약속받아야 했어요. 나중에 이 지역을 장악한 나바테아인들이 페트라를 거점으로 향료 무역을 독점했는데 욥은 그보다 훨씬 전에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던 거예요.
재밌는 건 나중에 낳은 욥의 딸들 이름이에요. 셋째 딸 이름이 그시아인데 이건 계피라는 뜻입니다. 당시 계피는 최고급 향료였어요. 딸 이름에 향료를 붙일 정도로 욥은 향료 무역의 정점에 있었던 겁니다. 향료 생산자, 수집상, 중개상, 무역로의 지배자들과 경제적 이익으로 연합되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후원자, 고객 동맹이에요. 욥기 이십구 장을 보면 욥이 성문에 나가면 유지들과 노인들이 경외했다고 해요. 욥은 지역사회의 재판관이자 경제적 분쟁을 조정하는 최고 권위자였습니다. 정의의 재판을 하는 욥에게 지역민들의 지지는 그 어떤 군사력에 못지 않았습니다. 욥기 삼십일 장을 보면 그는 가난한 자와 과부와 고아를 보호하고 나그네에게 문을 열어줬다고 했어요. 이런 자선은 선행도 되지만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해서 자신의 세력 기반을 공고히 하게 해주었습니다. 부유한 후원자인 욥이 보호를 제공하면 그 대가로 충성과 사회적 명예를 얻는 구조였죠. 이렇게 안전을 위해 욥이 탄탄하게 구축해놓은 동맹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욥기 일 장을 보면 스바 사람들이 소와 나귀를 약탈하고 종들을 죽였어요. 갈대아 사람들은 낙타 삼천 마리를 빼앗아 갔고요. 이들은 원래 욥의 무역 파트너였거나 최소한 불가침 조약을 맺은 세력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떤 이유들로 갑자기 적으로 돌변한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탄의 책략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가 거두어지자 욥을 지탱하던 모든 동맹이 일시에 와해된 것입니다. 군사적 방어막도, 상업적 계약도, 사회적 신뢰도 하나님의 보호막 아래에서만 작동하는 법입니다. 경제적 능력을 잃은 욥은 사회적 안전망도 잃었어요. 욥기 십구 장을 보면 그가 보호하던 사람들, 심지어 친척들까지 그를 버렸습니다.
내 형제들이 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이 나를 외면한다.
이게 고대 사회에서 동맹이 깨진다는 것의 잔인한 현실이었어요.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욥의 모든 이야기들은 모두 욥기 본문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성경에 대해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